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5월 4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지혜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진리로 깨닫는 지혜, 바로 하나님의 지혜이며, 다른 하나는 인간의 지성만으로 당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또 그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이 찾았던 소피스트, 세상의 지혜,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세상을 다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세상의 지혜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세상의 지혜를 따르고 있는 것이 바로 곧 분열의 원인이라고, 파당을 짓는 원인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지혜로는 이해되지 않고 오히려 미련해 보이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이야기하면서 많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 구원에 대해서 다른 그 무엇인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 지혜, 그것으로 찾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도들에게 십자가의 복음, 이 십자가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 세상에서 볼 때에 미련하게 여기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정말로 이 십자가의 복음이야말로 우리를 온전히 구원할 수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바울이 살던 그 당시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 가운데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 깨닫고 그것들을 붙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두 종류의 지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눈에 보이는 표적을 원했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았습니다. 헬라인들은 끊임없이 가설을 세우고 그것을 논증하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지혜가 인간의 교만을 나타내는 증거라고, 이런 지혜로는 결코 하나님을 알 수 없다고 확언합니다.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일 뿐 표적이 될 수 없다라고 하며, 헬라인들은 자신들의 지혜에 의지하여 십자가가 단지 단지 사형 도구에 불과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바로 하나님을 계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적인 특별한 지혜를 갖추거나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 앞에 나와 자신의 무력함과 죄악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된 참된 지혜, 곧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음을 가장 먼저 인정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겸손한 자세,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오는 사람에게 이 참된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로 하여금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생각할 만한 그런 방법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특별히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사용하셔서 믿는 자들이 구원받게 하셨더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는 거리낌이 된 십자가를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셨습니다. 왜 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어리석은 것일까요? 바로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습니까? 말이 되지 않죠. 헬라인들은 또 어떻고요? 지혜를 쫓아 살아가는 그 소피스트들, 이런 사람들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그들도 역시 당시에 십자가는 바로 죄의 형벌로 수치스럽게 맞는 죽음을 경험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결국 인간의 초라한 결말을 보여주는 것이 십자가인데, 아니 그런 십자가로 구원을 받는다고? 이 지혜를 찾는, 구원을 찾는 이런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이야기하는 것 자체는 너무나도 어리석은 것이었습니다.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도저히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방법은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설명해도 지혜롭다라고 생각하거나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방법은 사람의 지혜나 사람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이런 인간의 지혜가 아닌 인간의 믿음을 통해 죄인들을 구원하기로 결정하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그 계획은 사람들의 지혜가 아닌 바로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하기로 계획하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다른 그 어떤 방법으로가 아니라 오직 믿음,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게 된 배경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 가장 약하고 어리석은 방법 안에서 구원의 길을 열어 놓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무엇을요? 우리가 아무리 현명하고 명철하고 지식과 철학을 동원하더라도 하나님의 가장 미련한 곳조차 이해할 수 없는 우리는 미련하고 연약한 인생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그리고 무엇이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보다 높고 깊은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지혜의 한계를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숨겨졌던 복음의 비밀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참된 지혜를 주셔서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깨닫지 못했던, 알 수 없었던 영광스러운 복음의 진리와 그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경험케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교만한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오롯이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세상의 관점을 내려놓고 십자가에 담긴 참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이기를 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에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파당을 만들어서 서로 갈등하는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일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을 하나 되게 하는 참된 지혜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영향력 여전하죠. 우리가 여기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오직 오직 십자가만을 견고히 붙들어야 하며 바로 그것이 참된 지혜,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고 오늘도 그 십자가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하나님의 지혜보다는 세상의 지혜와 능력에 눌려서 주님의 십자가를 약하고 미련한 것처럼 치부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능력은 하나님의 지혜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임을 믿고 그 십자가의 능력 붙들고 흔들림 없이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